그 구름이 사실은 핵폭탄 구름이었나요?
아니요.
네.
<laughs> 아니요.
하늘에서 지구 충돌이 난 거야. 그래 가지고 그
시계를 보고 하늘을 봤는데 구름이 껴서
어,
깨.
귀여워.
<laughs> 짱귀여워.
시계를 보고.
깨.
아, 야?
<clears throat>
야.
어 미안, 미안.
우리는 반, 반 tracker, 그냥 tracker. 어, 이쁘다. 어, 예쁜데? 단발이? <gasps>
단발. 짜잔.
음.
와, 완전 예뻐, 단발.
단발 완전 이뻐.
음.
단발입니다. 아, 귀여워.
뭐 갈아입었지?
<laughs>
와, 와, 옷에 이거 뭐야?
아이고.
이 찹쌀이.
살 있어. 여기, 여기 찹쌀 있지롱.
완전 신기해. 언니 너무 예뻐요.
아이, 고마워요.
<laughs> 슈.
아이, 나.
둘이 뭐해?
<laughs> 악수 중.
어? <laughs>
악수 중.
자, 그럼 오늘 할 컨텐츠 바다거북 스프 콘테스트고요. 시청자분들의 사연을 창작 스토리를 미리 사전에 받아가지고 모집을 해서 그중에서 자체적으로 선별을 한 다음에 오늘 이렇게 차비 언니만 지금 문제를 아는 상태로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와.
와, 재밌겠다.
사전에 문제를 다 보고 왔지요.
난이도 어떨 것 같아요? 상중 하중에.
어, 어려운 것도 있고요. 가벼운 문제도 좀 일부러 몇 개 넣었습니다. 처음에는 좀 맞추기 쉬울 거고 뒤로 갈수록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와, 굿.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이거 문제는 저 말고 나머지 네 분이 이제 시청자분들에게 사전에 받아가지고 매니저님들이 한번 솎아주셨고요.
어 정정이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우선은
견동부 매니저입니다.
아, 네. 자이님 매니저분들이 한번 문제를 쭉 훑어보신 다음에 좀 추려가지고 저한테 주셨고, 제가 그 중에서 이 차로 몇 개 좀 추리고 넣을 거 넣고 해가지고.
저희 무슨 보지야 이거.
맞아요.
굿.
자, 첫 번째 문제, 튜브만 보는 사람님께서 주신 문제입니다. 때는 서부 개척 시절, 한 남자가 서부의 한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오.
그는 근처에 있는 바에 들어가 주인장에게 주문했습니다.
아.
물 한 잔만 주소. 남자가 주문을 마치자 주인장은 뒤로 돌아서 무언가를 준비하더니 권총을 장전하여 남자에게 겨누었습니다. 깜짝 놀란 남자는 이윽고 주인장에게 고맙다고 말했습니다. 남자는 왜 감사를 표했을까요?
총을 겨누다 갑자기 고맙다고 했다고?
총알을 겨누.
음흠.
그러니까 물 한 잔만 달라 그랬는데 주인장이 총을 겨눴대잖아. 근데 감사의 표시를 했다고?
음흠.
감사?
주인장에게 물을 달라 했는데 총을 겨눴고 감사하다?
음? 네.
뭐지?
뭐지?
질문!
뭐야?
주인장과 그 물 달라고 한 사람은 아는 사이인가요?
아니요, 모르는 사람입니다.
잠깐. 자요, 삐부.
네, 삐부.
혹시 총이 물총인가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아닌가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네, 아닙니다.
혹시 사막인가요?
어,
어?
어?
비슷합니다.
어? 가뭄?
서부 배경입니다.
가뭄인데 물을 줬는데 총을 줬는데.
물이 부족해서.
아 질문!
어.
혹시 그 물이 먹으면 안 되는 물이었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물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건가요?
네.
아 그러면은 저 질문.
어, 오케이, 삐부. 네.
혹시 그 주인공이 위험에 처했었나요?
어떻게 보면 위험할 수 있지만 일단은 아닙니다.
어 일단 아니다.
네.
응.
그니까 물이 부족한 상황이었던 거지.
대체적으로는 아닙니다.
그치, 사막이니까.
아.
그래서 물을 못 마시면은 죽을 건데 총을 들어서 어 여기도 물이 없으니까 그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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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끽 하라고. <laughs>
아,
질문!
아.
죽으라고?
킥, 킥.
<laughs> 아, 죽으라고?
질문, 질문! 질문!
네, 질문 자이님.
영희 질문.
혹시 남자가 총을 겨눈 게 물을 달라고 한 사람한테 겨눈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왜 그랬나요?
예?
음.
왜 그랬을까요?
그걸 맞추셔야 합니다. 첫 번째 퀴즈라 굉장히 간단합니다.
정답!
네, 피냐?
사는 게 고통이어서 오히려 자신을 죽이길 바랬던 거 아닌가?
그건 맞는 맞는 걸 수도 있어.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래.
남자는 고통스러운 상황이긴 했습니다.
엄마야. 정답!
총탄을 쏘진 않았습니다. 네.
음.
딸꾹질을 하고 있던 남자가 그걸 멈추려고 물을 달라고 했는데 총을 겨눠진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 딸꾹질을 멈춰 고맙다고 했습니다.
근데 어!
완벽한 정답!
우와 대박 헐.
뭐야?
정답입니다!
와.
남자는 마을에 도착하기 전부터 딸꾹질이 나와 힘들어하던 참이었는데 마을에
간단하긴
네.
아.
도착한 뒤 딸꾹질을 멈추기 위해 물을 마시려고 바를 찾았고 고통스러워하는 것을 본
대박.
아니.
주인장은 권총을 겨눠가지고 놀래켜서 딸꾹질을 멈추게 해주었습니다.
<gasps>
그래서
두둥탁. 아, 지금 자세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지니어스.
<laughs>
그니까.
Yeah, I'm genius 견.
지니어스. 오.
나 초대장인 김보미.
봄이 좋냐?
봄이 그렇게도 좋냐 멍청이들아.
멍청이들아 떨어지지 니네도 떨어져라.
니네도 떨어져라.
몽땅.
몽땅.
몽땅 해라.
망이다.
자, 다음 문제 가볼까요?
아니 너무 아쉬운데? 어 네.
네.
한 사람이 손목시계를 보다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어.
하늘에 구름이 끼기 시작한 것을 본 사람은 죽어버렸습니다.
어?
왜일까요?
어?
시 손목시계를 보고 하늘을 봤는데
질문!
네.
구름이 끼니까
자살인가요?
아닙니다.
어, 뭐야?
하늘이 무 하늘이 어.
손목시계를 보고 하늘을 봤다는 거죠.
손목시계를 보다가 하늘을 바라봤는데 하늘에 구름이 끼기 시작한 것을 보고 결국은 이 사람은 죽었습니다.
으흠.
잠시 후에.
아! 질문.
네.
하늘에서 무언가가 떨어진 건가요?
아니요.
질문!
어떻게 죽었지, 그럼?
네.
그 구름이 사실은 핵폭탄 구름이었나요?
아니요.
네.
<laughs> 아니요.
질문!
네.
그 구름이 구름이 아니라 사실 막 무언가 드리우는 그림자 같은 거 아니었을까요?
아닙니다.
아.
어 그러면은
질문!
네, 질문.
죽은 이유가 자연재해 때문인가요?
음, 이 경우는 아닙니다.
이 경우는 아니다. 그러면은
질문!
아,
네.
그 사람이 자의로 죽게 됐나요?
아닙니다. 아, 자이로, 타이로 둘 다 아닙니다.
자연사다. 이 사람 자연사인가요?
자연사인 것 같은데.
자연사인가요? 자연사인가요?
음,
자연사인가요? 자연사인가요? 다섯 번. 자연사인가요?
자연 오인가요?
사인가요?
자연 육인가요?
자연 육인가요?
자연
칠인가요?
자연치인가요?
칠인가요? <laughs>
팔인가요?
아닙니다.
그렇지 않은
정답!
네.
정답? 벌써?
하늘에서 지구 충돌이 난 거야. 그래 가지고 그 유성이 떨어져 가지고 이 사람이
벌써
응.
이 사람 지역에 거의 너의 이름을 그냥 마을이 거의 사라질 정도로 커다란
엥?
아닙니다.
나는 그 사람이다.
아니 아니래요.
나는 시계를 보고 나는 하늘을 본다.
응.
그리고 난 죽겠지?
응.
데스노트에 이름이 적혔나요?
아니요. 아닙니다.
아.
뭐지?
이거 질, 그 뭐지? 질문이랑 정답 외치실 때는 손 들어주세요. 평소에 그냥 자연스럽게 얘기하세요.
어 들고 있는데 안 보이는 겁니다. 저 계속 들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저 이거 쭉 뻗은 건데요.
아,
손
계속
정답하고, 정답하고.
제가 팔이 짧아서.
질문.
없고.
돈과 관련됐습니까?
아닙니다. 피냐 질문?
어 나 어디 가?
질문!
아.
자기가 나 <laughs>
어. 질문.
네.
죽음이 구름이랑 연관 있나요?
구름이 목숨을 끊은 건 아니지만
앗아갔나요?
어.
관련은 있습니다.
어 질문.
질문?
가스로 만들어진
구름을 본 게 하늘에서 비행기에서 봤나요?
아니요.
어.
자동차에서 봤나요?
아니요.
그런 것과는 관련이 없나요?
그걸 어떻게 얘기해야 되죠?
질문!
네.
예 아니요로.
시간이 밤이었나요?
아닙니다.
질문!
네.
비행기와 관련 있나요?
아니요.
내가 좀 전에 물었는데 언니 바로 옆에 있는데 들어주지.
아.
뭐라고?
음. <laughs>
<laughs> 어,
시계를 보고 하늘을 봤는데 구름이 껴서?
예.
귀여워.
<laughs> 짱이요.
시계를 보고 한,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상관이지?
응.
근데 구름이 연기는 아니고
질문!
네.
주변에 그 사람 외에 다른 사람이 있었나요?
네. 주변이라기보다는 그 사람의 시야에 다른 사람이 있었습니다.
아. 어 사람이 있었다.
네.
사람이 있었다? 응.
구름 때문에 죽었다기보다는 구름이 안 꼈으면 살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질문!
질문?
장소가 바닷가였나요?
네.
어 바닷가? 바닷가?
바닷가인데 아 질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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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
어. 아, 질문?
그 사람이 혹시 그 바다에서 서핑을 하는 사람인가요?
아니요.
아니 배를 타는 사람인가요?
어. 배를 타고 있었습니다.
어 질문.
Yeah.
네.
좋은 힌트였다.
질문. 파 파도가 엄청 거세게 쳤나요?
관련 없습니다.
언니 궁둥이밖에 안 보이니까 쪼끔만 뒤로 와줘.
어.
그거 아님?
아.
나의
질문.
구름 때문 구름 때문에 안 보여서. 구름 때문에 안 보일 게 뭐가 있을까 우리가? 구름이 얼마나 뭐 거의 뭐 지구를 정복할 만큼 어두워야 거의 타노스급으로 구름 어두워야지.
구름이
어 질문.
질문?
어.
혹시 이 사람이 바닷속에 있었는데 아이 잠깐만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어?
그
예, 말이 안 됩니다.
<laughs>
어떠한 범죄나 이런 사건에 관련된 게 없고요. 이 사람은 순전히 사고를 당했습니다.
질문.
네.
아니래요.
시계가 다른 용도로 쓰이긴 했습니까?
원래 시계 용도로 사용하려고 착용을 했었는데 이번 경우에 시계의 용도로 사용을 하지 않은 겁니다.
아. 아 그러면은
음.
음.
질문.
네, 질문.
혹시 시계로 구조 신호를 하려 했었나요?
네.
반사시켜서. 아!
아.
아!
아! 빛, 빛을 반사시켜서.
어 완전 소름 돋아.
정답!
아, 정답?
이 사람이 그 뭐야 저기 그걸 당했는데 조난당했는데
빠빠빠빠빠빠빠빠. 우후.
네.
이거를 시계로 그 구조 신호를 보내려고 했는데 구름이 껴 가지고 구조 신호를 보내지 못했기 때문에 이 사람은 그냥 그대로 되졌습니다.
아니 맞다.
정답입니다.
예.
우와.
아,
예!
우리 모두가 맞춘
우와.
정답이에요.
거야.
맞아. 소름 돋았어.
자, 이 사람은 바다에 표류
예.
예!
중이었고요. 가진 것이라고는 손목시계밖에 없었습니다.
네.
구름이 껴가지고 빛을 반사시킬 수가 없었고 신호를 보지 못한 배는 떠나가는 바람에 탈수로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음. <gasps> 아.
어.
아.
와, 진짜 살 수 있었는데.
어 근데 완전 소름 돋는다. 그니까 살 수 있었긴 했네 근데.
하늘이 버렸네, 리얼로.
<gasps>
냠냐. 이제 마지, 어, 한 문제 남았어.
한 문제 남았다. 어.
와, 벌써 마지막 문제야?
아니 보다.
정확히는 그냥 자이 언니 원맨쇼인데 거의?
그니까 이거 자이 언니가 다 맞추고 어머 갑자기 <laughs> 자이 자이 언니 언급하니까 갑자기
어.
자, 이번 문제 다락구이님께서 내주신 문제입니다.
에 다락구이.
늙은 아버지를 모시며 어렵게 살고 있는 한 남성이 있었습니다. 어느 비 오는 날, 남성은 평소와 같이 집에서 멀지 않은 회사로 출근을 했습니다.
음. 음.
정신없이 바쁜 업무에 야근까지 하게 된 남성은 고된 일을 끝내고 퇴근을 하기 위해 일 층으로 내려갔습니다.
음.
계단을 내려가던 남성은 일 층에 도착하자 그 자리에 주저앉아 오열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남성이 오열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도 야근이라니.
야근이라서 일이랑 관련이 있겠다.
오늘도 야근이라니.
정답.
일 층?
정답.
부모님의 기일인지 모르고 하루 웬 그 야근 야근하고 막 회사에서 일해 가지고 다음 날로 가버린 지나버린.
<gasps> <gasps>
땡.
질문.
음.
파편일 거라서.
땡.
질문이잖아.
정답!
정답.
야근하고 해 뜰 때 퇴근했는데 아침 돼가지고 다시 출근해야 돼서.
땡!
아 완전 나 내가 생각한 정답이랑 가까워. 혹시 질문 엘리베이터랑 관련이 있나요? 울게 된 원인이?
없습니다.
질문.
질문.
아, 질문 정답.
정답.
이렇게 일하고 월급 쥐꼬리만큼 받아서.
<laughs> 개같이 일하고 돈 조금 받기.
<laughs>
음.
음. 완전 감이 하나도 안 잡혀.
<laughs>
어.
금사향 그 짭짤한 거 잘 맞추고 정답 못 맞춤.
우리 사양이가 아까부터 힌트 되게 잘 줘.
나도. <laughs>
근데 정답 내가 다 주워 먹음.
<laughs> 질문!
질문?
집이 반지하인가요?
네.
어.
반지하인데 엘리베이터?
어 정답.
네.
<gasps>
일을 끝내고 일 층으로 내려와서 그 뭐야 저기 집에 갔는데 문에 잠겨 갖고 아버지가 치매를 앓고 계셔 갖고 못 나오셔 가지고 돌아가셔서. 일은 아 일 층에 도착하자마자 오열이구나.
어.
질문.
질문?
일 층이 물에 잠겨 있었나요?
네.
<gasps> 어 맞는 것 같아.
그니까 내 말 아님? 이거? 반지 아니고 반지하고도 잠겨 갖고 아버지 돌아가셔 갖고 이거 <unintelligible>
아.
살짝 바꾼 걸로 치면은 맞습니다. 이게 정답인데 일 층에 이제 잠겨져 있는 문, 그러니까 다
어, 쉣.
아.
물 높이를 보고 놀란 거지?
읽어줄게. 남성을 모시고 있던 늙은 아버지는 치매를 앓고 있었고 어려운 형편 때문에 반지하에 살고 있던 그는 아버지를 모시며 살기 위해 출근을 해야 됐지만 아버지가 치매에 걸려 있으니까 걱정돼서 안에서는 열 수 없는 잠금 장치를 달아놓은 거야,
음. 음.
어.
현관문에.
아!
근데 비가 오던 날에
어.
헐.
야근을 마치고 일 층으로 내려온 남성은 홍수로 인해 일 층이 완전히 침수된 모습을 발견했고 회사가 집에서 멀지 않았기에 반지하인 집은 물에 잠겨있을 게 뻔했습니다.
헐. 헐.
안에 계신 아버지는 돌아가신 게 확실한 상황이었고 그래서 남성은 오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 아. 아, 완전
이게 전말이에요.
어,
충격이야, 스토리 뭐야.
어.
어, 누구야?
헐.
이런 이야기 한 사람 누구야?
스토리텔링.
예.
다락고리!
근데 진짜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정말 홍수가 진짜 웬만한 홍수가 아닌 이상은 그 우리 그 구조상 이게 물이 잘 빠져나가도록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구조가 되어 있는 되어 있지 않은데 반지하가 지어진 곳은 드무릅니다.
<laughs>
진짜 개같이 일했는데 열심히 돈 벌고 있었는데.
그래서 정리를 해준 거예요. 드물다고요 그런 곳은.
아.
때문에 과몰입하지 말라고 말을 했지만 늦었어요 제가.
저 F입니다.
저 T예요.
아하, 그렇습니다. 이제 모든 문제를 다 했네요.
근데 진짜 그러니까 퀴즈왕인데 힌트도 많이 안 썼어 생각보다.
오늘의 퀴즈 왕 견자희.
생각보다 되게 빨리 끝났어.
근데 웃긴 게 다 다 힌트 너네가 다 주고 내가 다 맞춤.
재밌는 글 창작해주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맞아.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재밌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와.
야하.
수고수고링.
수고 수고.
수고요.
내가 <unintelligible>
아고.